낭만이 있는 곳의 2부 첫 곡은요, 70년대 하이틴 스타죠. 숀 캐시디의 Da Doo Ron Ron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신입사원 하면은 20대 중반이라든지 후반에 눈빛이 초롱초롱한 그런 젊은이들을 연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37살에 신입사원이 나왔다는 그런 소식이 들리네요. 한국산업인력공단이요, 올해부터 학력과 연령 제한을 없앤 덕분에 불혹을 바라보는 나이에 새내기 사원이 됐다고 합니다. 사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런 말들 우리 자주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나라는 나이에 대한 그 고정관념이 단단한 것도 사실인데, 이렇게 앞으로 학력과 연령의 제한을 받지 않고요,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사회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좀 가져봅니다. 자, 기타 연주를 준비를 했어요. 컨트리 기타의 대가죠. 챗 애킨스의 연주를 준비를 했는데, 챗 애킨스는 공인된 기타 연주가라는 그런 별칭이 있을 정도로 화려하지는 않지만요, 부드럽고 편한 연주를 들려주는 그런 아티스트로 정평이 나 있죠. Why Worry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추억의 다락방. 오늘같이 편안한 휴일 밤에요, 추억의 다락방으로 들어가서 그 아름답던 옛 시절 한 페이지를 다시 넘겨보는 것도 참 멋있겠지요? 오늘 여러분을 추억 속으로 안내해 드릴 잡지는요, 1973년도 5월호입니다. 포토 시사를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 이렇게 표지를 넘기니까요, 이제는 고인이 된 고 육영수 여사가 한복을 곱게 입고 있네요. 족두리와 꼭두각시 복장을 한 화동들한테 둘러싸여서 활짝 웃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사진을 보니까요, 그때 부산 용두산 공원에서는 전망대라든지 또 팔각정 공사가 한창이었던 모양이에요. 아유, 몇 장 넘기니까는 이 쌀통 <laughs> 광고가 눈에 띕니다. 별표 라이스박스라고 돼 있는데요. 누르면 쌀이 나옵니다. 1인분, 2인분, 3인분 얼마나 편합니까? 이런 문구도 눈에 들어오고요. 특징들을 콕콕 집어놨어요. 쌀이 절약된다. 부패와 변질을 방지한다. 작동이 편리하고 안정성이 있다. 장식용 및 선물용으로 적합하다. 쥐나 벌레의 침입을 막는다. 그래요. 그때 당시에 쥐는 또 왜 그렇게 많았던지. 잔량 측정이 용이하다. 이렇게 쌀통 광고도 보입니다. 역시 그때 당시에 이렇게 쌀통에 쌀을 넣어두면은 쌀벌레가 얼마나 많이 생겼어요. 징그러워서 밥 먹다가도 생각나고 그랬었는데, 엄마들은 그 쌀벌레가 나오지 말라고요. 쌀통에다가 양파라든지 마늘 같은 거 그런 거 넣어뒀던 기억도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몇 장 더 넘겨보니까 이미자 씨 얼굴이 보입니다. 아주 애띤 모습인데요. 티우 대통령 이미자 양에게 훈장 수여라는 이 기사가 보이네요. 조금 자세히 살펴볼까요? 가수 이미자 양이 지난 12일 방한 중이던 티우 월남 대통령의 월남 최고 훈장을 받았다. 국가 원수로부터 국내 가수가 훈장을 받기는 이번이 첫 케이스. 한편 이 양은 주월군 위문 공연에 많이 참가를 했고 나보다도 위문 공연에 공이 큰 동료들이 많으므로 개인보다 전체 연예인에게 주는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런 글이 보입니다. 아, 그때 당시에 처음으로 그 국가 원수로부터 <laughs> 이렇게 훈장을 수여받기도 했었네요. 사실 그 이미자 씨 하면은 그때 우리나라의 월남에 우리 군인이 많이 파견이 됐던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군인들을 위로하려고 월남으로 연예인들이 가서 위문 공연도 많이 했던 그런 때였는데 낯선 외국 땅에서요 하루하루 목숨 건 전투를 벌이는 우리 군인들한테 이미자 씨 노래가 아마 많은 위로가 됐을 겁니다. 그때나 지금이나요 변함없이 사랑받고 있는 이미자 씨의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이미라 부르리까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낭만 추억의 다락방, 지난 시절의 포토 시사라는 잡지를 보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참 새록새록 옛 기억들이 떠오르고 있어요. 지난 그 시절에 지하철 2호선이 공사를 시작한 지 2년 만에 개통이 됐네요. 74년 8월 말쯤의 이야기인데요. 여기 쭉 보니까 개방된 지하철 정류장으로 몰려든 시민들, 왼편에 마련된 방명록에 아낌없는 격려의 붓을 든 시민도 보인다라는 글과 함께요. 방명록을 막 쓰고 있는 시민들의 모습이 보여요. 다른 나라에는 지하철에 이렇게 요즘도 방명록 그 장소를 둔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행자들이라든지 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시민들도 거기다가 때론 가끔씩 글을 남기곤 한다고 하던데 그때의 이 기분을 좀 되살려서 요즘도 방명록을 적을 수 있는 그런 란이 좀 마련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지하철 개찰구 74년 8월 개통과 함께 하루 평균 10만 8,600명을 받아들이고 내보내게 된다라고 적혀 있네요. 그때 당시 10만 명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어마어마하죠. 서울 지하철이 그때 당시에 2호선 이제 공사를 했었고 2년 만에 그 문을 열게 됐는데 지금 제가 서울 지하철 그 구간표를 보고 있는데요. 와, 8호선까지 있고요. 분당선에다가 경의선, 인천 지하철까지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복잡한 구간들을 또 많은 사람들이 정신없이 이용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재밌기도 하고요. 그리고 쭉 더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 아카데미상 시상식이 있었네요.
여기 보니까 어머나, 아카데미 시상식 뮤직센터에서 지난 2월 17일 거행된 제45회 아카데미상 남우주연상을 획득한 말론 브란도가 수상 거부 성명을 발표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세상에, 이 말론 브란도 하면은 대부로 유명한 미국의 연기파 배우 아닙니까? 연기를 잘할 뿐만 아니라 뚜렷한 사회의식까지 갖춘 아주 똑똑한 배우인데요. 이 영광스러운 상을 왜 거부를 했느냐? 미국 정부가요, 인디언들한테 차별 대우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미국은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땅이었지만 교묘하게 차지를 해서 인디언 보호를 구실로 오히려 인디언 말살 정책을 펴고 있었다. 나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오스카상을, 아카데미상을 거부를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유명한 배우가요, 인디언들에 대한 부당한 대우를 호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개선의 목소리는 높지만 그런 개선의 여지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때 당시에 대부라는 영화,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추억을 하고 있는데요. 주제곡 준비해봤습니다. 앤디 윌리엄스예요. Godfather. 네, 대부에 삽입됐던 멋진 곡이죠. 앤디 윌리엄스의 Godfather를 들으셨습니다. 오늘 낭만 추억의 다락방에서는요, 지난 시절의 잡지를 보면서 여러분을 추억 속으로 여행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포토 시사라는 이 잡지책을 쭉 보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다시금 생각하게 돼서 참 기분이 묘합니다. 광고들이 아무래도 잡지책에서 빠질 수 없는 게 광고니까요. 광고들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그중에서도 70년대 어린이들의 벗이었죠. 어깨동무 광고가 보이네요. 지금 아마 한 30대 중반 넘는 분들은 이 어린 시절에 어깨동무 한두 권 정도는 읽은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꺼봉이 만화도 나오고 참 재밌었잖아요. 지금이야 뭐 어린이들 대상으로 한 잡지들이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참 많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70년대의 어깨동무, 이 책은 거의 독보적인 존재 아니었습니까? 예, 그래요. 이런 내용들도 쭉 보이고 김추자 씨가요, 아주 멋진 포즈로 서 있는 사진도 보이는데 그 밑에 김추자 리사이틀이 관객 동원의 신기록을 수립해 화제라는 이런 또 기사가 보입니다. 불충분한 조명장치 등 갖가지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이 쇼는 관객 동원 면에서 3만 선을 기록했다. 와, 그때 당시에 3만이면은 어느 정도란 말입니까? 그렇게 인기가 많았어요. 사실 73년도에 가수 김추자 씨 전성시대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나팔 바지에다가 그 긴 파마머리가 참 유행을 이끌 정도로 멋진 그런 모습이었는데 많은 대한민국 남성들의 가슴을 태운 그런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김추자 씨 예전에 그 대담하게 율동을 가미해서 또 노래 부르는 그런 여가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당시에 육감적인 몸매에다가 좀 허스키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렇게 자유분방하게 노래를 부르는 김추자 씨를 보고 어르신들은 좀 못마땅하게 생각하기도 하셨지만은 그래도 그때 당시에 전성기를 누린 것만큼은 어떻게 뭐 과언이 아닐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젊은 층에게 아주 인기가 많았었죠. 70년대를 대표하는 가수 중에 한 명입니다. 김추자 씨의 노래 오늘 낭만 추억 다락방 끝곡으로 준비했어요. 늦기 전에. 길거리 리퀘스트. 지난 수요일에 부산시청 광장에서 있었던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에서요. 700여 명이 넘는 야쿠르트 아줌마들이요. 노란 유니폼 입고 김치 버무리는 장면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오늘 길거리 리퀘스트는요. 그곳에서 만난 야쿠르트 아주머니들의 사연과 신청곡 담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운대 사는 진선자입니다. 추운 날씨에 야구르트 배달하면서 여러 여사님과 지내왔는데 사랑의 김장 나누기를 했는데 너무나 기분 좋고 또 여러 장애자든지 독거노인 또 청소년 여러분께 우리 김치를 잘 전달돼 가지고 맛있게 즐겁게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젓갈 넣고 새우 넣고 잣 넣고 검은 깨 넣고 여러 가지 넣어가지고 맛있게 정성을 많이 넣어서 맛있게 담았습니다.
새우 엮고 잣도 엮고 깨 엮고 정성도 많이 들었습니다.
김장김치만 담아놓으면 주부들이 생각하기를 부자된 기분으로 항상 마음이 뿌듯하고 여러분들도 마음이 항상 부자된 기분으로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해바라기 사랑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재송직매소 1지구 이정입니다. 매년 해마다 연회 행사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람을 느끼고요. 뿌듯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여럿이 힘을 합쳐서 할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김치로 맛있게 또 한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교통방송 가족들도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 태진아의 바보 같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래 날씨도 그간데 우리 여사님들 참 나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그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그래 활동하시는 모습에 너무 감동스럽고 오늘 감사드립니다. 특히 활동하실 때 그 참 비바람이 불고 하니까 참 추위에 참 힘들은 어려운 점도 많으신데 우리 여사님 겨울 동안 참 안쓰럽지만 그래도 우리 고객들 위해서 열심히 항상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여사님들과 함께 듣고 싶습니다. 저 비 오는 날의 수채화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길거리 리퀘스트는요, 지난 수요일에 있었던 부산시청 광장에서요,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에 그곳에서 만났던 분들의 사연과 신청곡들 담아서 보내드렸습니다. 먼저 진순자 씨의 사연과 해바라기의 사랑으로 보내드렸고요. 이정희 씨와 함께했습니다. 태진아의 바보, 그리고 조행성 소장의 이야기와 권인하, 강인원, 김현식이 함께 불렀죠. 비오는 날의 수채화까지 들으셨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겨울이 다가오는 11월이면요, 외로운 이웃들에게 전할 김치를 마련해서 나눠드리는 그런 행사들 가진 지가 올해로 4회째라 그래요. 해를 거듭할수록 김치 맛도 좋아지고요. 그 속에 버무려지는 따뜻한 정의 무게도 더해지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웃을 생각하는 분들이요, 아직 우리 사회에 많다는 거 참 기분 좋은 소식이잖아요. 야쿠르트 아주머니들 겨울에 배달하시느라 또 이렇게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 전하시느라 참 바쁘신데요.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낭만이 있는 곳에 함께하고 계세요. 지난 목요일에요, 한송이 씨가 유상록의 바보를 신청하셨어요. 지금 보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부터요, 안방극장에 또 스크린에 30대 여배우들이 많이 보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생각지 못했던 일이잖아요. 여배우가 젊은 미모로 승부하는 게 아니라 연기로 승부하는 것 같아서요. 아주 반가운 마음이네요. 사실 우여곡절이 있는 연기를 해야 하는 역할에는 결혼을 했다든지 삶의 연륜이 묻어난 배우들이 아무래도 연기를 진짜같이 잘해내기 마련입니다. 세계적인 여배우들은요, 환갑이 넘어서도 여전히 왕성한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간 우리나라는 20대만 넘어서면 자연스레 주연 자리에서 물러나야만 하는 그런 분위기였잖아요. 덜 익은 배우들의 어설픈 연기보다는 인생의 슬픔과 고통을 겪었다거나 나름대로 자기 세계가 있는 여배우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관객의 한 사람으로서 무척이나 반가운 마음입니다. 관객들과 함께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는 여배우들이요, 멋진 연기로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과 기쁨을 줄 수 있기를 바람합니다. 이선희의 곡이었습니다. 사랑의 기회가 한 번뿐이면 들으셨어요. 낭만이 있는 곳에 오늘 순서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내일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이번 주에 추위가 계속된다고 하네요. 옷 따뜻하게 챙겨 입는 거 잊지 마시고요. 따뜻한 마음으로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주상수, 구성 홍종임, 진행의 저 조정현이었고요. 끝곡으로 이승재의 가난한 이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